여러분 반갑습니다. 수학으로 세상을 보는 남자 차길영입니다. 자, 세종대왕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자, 그렇죠. 당연히 훈민정음이죠. 자, 그런데 세종대왕은 수학에 대한 애정도 남달랐습니다. 자, 그래서 수학을 국가적으로 장려했죠. 원래 조선시대 왕족이나 양반들은요, 수학을 무시하는 풍토가 있었습니다. 자, 그들은 이 수학을 상거래를 하는 중인이 하는 학문이라고 여겨서 거들떠도 보지 않았죠. 하지만 세종대왕은 역시 달랐습니다. 자, 수학에서 배울 내용이 반드시 있다고 생각해서 세종대왕은 수학 공부를 하기로 결심하고 밤을 새가면서 할 정도로 열심히 공부합니다. 자, 그런데 막상 수학 공부를 해보니까 이 만만치가 않은 거예요. 모르는 것도 많고. 자, 그래서 훈민정음 창제에도 공을 세운 집현전 학자인 정인지를 수학 선생님으로 모시고 질문이 있을 때마다 물어보며 공부했습니다. 자, 세종대왕이 밤낮을 가리지 않고 수학 공부에 열을 올리자 이 모습을 본 신하들은요, 이렇게 반대하는 목소리를 냅니다. 왕이시여, 처리하실 일이 산더미입니다. 한데 어찌하여 수학 같은 학문을 공부하신다고 밤낮을 몰두하십니까? 수학이란 학문은 그 일을 실제로 처리하는 관리들만 알면 되지 않습니까? 자, 세종실록에 따르면요, 세종대왕은 자신의 수학 공부를 반대하는 신하들의 입을 막기 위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산수를 배우는 것이 임금에게는 필요가 없을 듯하나 이것도 성인이 제정한 것이므로 나는 이것을 본받고자 한다. 자, 이 말을 들은 신하들은 더는 반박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세종대왕이 수학을 중요하게 생각하게 된 계기가 뭘까요? 자, 조선시대의 달이 하늘을 가리는 현상인 일식은요, 왕이 가장 두려워하는 자연재해였습니다. 자, 유교 사상이 짙었던 조선시대에는 일식을 정확하게 예측하지 못하면 백성들은 하늘이 왕을 거부하는 것으로 여겼습니다. 자, 그런데 세종대왕이 일식 때문에 이 곤욕을 치렀어요. 자, 세종이 즉위한 지 4년째 되던 날인 1422년 1월 1일, 그날은요, 일식이 발생할 거라 예측된 날이었는데요. 자, 기상관측을 관장하는 서운관이 일식이 발생할 것이라고 보고하자 세종과 신하들은 하늘에게 예를 갖추기 위해 모두 소복을 쫙 입고 예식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시간이 되었는데도 일식이 일어나질 않았습니다. 자, 시간이 지날수록 신하들의 표정은 점점 굳어졌고 급기야 세종대왕은 이마에서 땀이 흘러내렸습니다. 자, 그렇게 일각 오늘날 시간으로 14.4분이 지난 뒤 드디어 태양이 조금씩 조금씩 가려지기 시작합니다. 자, 그렇게 하늘을 달래는 의식이 다 끝나고 신하들은 시간을 잘못 예측한 서운관을 크게 벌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자, 이는 실제로 조선왕조실록 세종 4년에 적힌 기록인데요. 이 일각을 잘못 예측한 탓에 이천봉이라는 서운관 관리에게 곤장을 치는 형벌이 내려졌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벌을 내린 세종대왕의 마음은 편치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세종대왕은 일식을 잘못 예측한 것이 이천봉의 탓이 아니라 잘못된 역법 때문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자, 역법은요, 오늘날 달력을 만드는 방법을 의미하는데요. 천문학과 관련된 이론, 관측법, 계산법을 모두 모아둔 천문학 지식의 이 총체적인 체계를 뜻하기도 합니다. 이 당시에는요, 조선이 이 중국의 역법을 빌려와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위도와 경도가 이 중국과는 다르기 때문에 정확하게 일식을 예측하는 것이 애초에 불가능했던 거죠. 자, 이 사건을 겪고 나서 세종대왕은 우리나라에 맞는 역법을 새롭게 만들고자 결심합니다. 자, 그런데 이 역법을 만들기 위해서는 천체의 운행을 이 3차 이상의 고차방정식으로 표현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 조선의 수학 실력으로는요, 고차방정식을 세울 수는 있었지만 풀 수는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세종대왕은 유능한 수학자들을 발굴하기 시작했는데요. 이때 발굴된 대표적인 수학자가 바로 이순지와 김담입니다. 이 세종대왕은 이순지와 김담 그리고 정인지에게 역법과 관련된 정보들을 모아서 조선만의 독자적인 역법을 만들도록 지시합니다. 자, 그 결과 칠정산이라고 불리는 조선의 독자적인 역법이 탄생합니다. 이 칠정산에는요, 고차방정식과 삼각함수 그리고 제곱근을 이용해서 일년의 길이 그리고 일식 같은 자연현상들을 예측할 수 있는 방법이 자세하게 적혀져 있는데요. 자, 놀랍게도 이 칠정산의 계산법은요, 오늘날의 1년 기준과 단 1초밖에 차이가 나지 않을 정도로 정확했다고 합니다. 자, 그 당시에는 일식을 예측할 수 있었던 나라가 전 세계에서 단 세 곳밖에 없었습니다. 아랍, 중국, 바로 우리 조선이었던 거죠. 자, 특히나 우리 조선의 천문 관찰력이 가진 이 정밀도는요, 미국의 이 과학 잡지로 유명한 네이처에서 소개할 정도로 정말 그야말로 세계 최고 수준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세종대왕은 과연 어떤 책으로 수학을 공부했을까요? 세종실록 12년 10월 23일자의 기록에 따르면요, 상학계몽산이라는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상학이라는 말은 임금이 배웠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자, 그러니 그대로 해석하면 임금이 계몽산을 익혔다라는 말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 계몽산이라는 건 뭘까요? 자, 계몽산은 수학책 이름입니다.
정식 명칭은 산학계몽입니다. 이 산학계몽이란 뜻은요, 말 그대로 수학을 깨우치게 한다, 이런 뜻인데요. 이 책은 중국의 원나라 시대에 주세걸이란 수학자가 지은 수학책인데요. 난이도에 따라서 상권, 중권, 하권, 그리고 입문서로 이루어진 책입니다. 무려 7차 방정식에 달하는 방정식과 급수까지 담겨 있었는데요. 현대로 치면 초등학생 수준부터 대학생 수준까지 전부 아우르는 그만큼 방대한 내용을 담은 수학책이었던 겁니다. 자, 이 산학계몽은 오늘날로 보면 우리가 많이 푸는 이제 그 수학 유형 문제집이었어요. 이 몇백 개에 달하는 문제들이 담겨져 있었고요. 도형 문제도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자, 그때는 이제 연필이나 이런 샤프가 없었으니까 세종대왕은 당연히 붓으로 도형을 그려가며 이 도형 문제를 풀었을 겁니다. 자, 세종이 공부한 이 산학계몽은요, 중국 원나라 시절에 저술된 이 수학책이었지만 명나라 시절에 와서는 오히려 이 책이 중국에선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자, 그래서 중국은 조선에 보존되어 있던 이 산학계몽을 이 복각본의 형태로, 그러니까 즉 한 번 새겼던 책판을 원본 그대로 다시 목각에 새긴 형태로 다시 역수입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산학계몽에 실려있던 문제를 하나 볼까요? 자, 좋은 말은 하루에 240리를 달리고 둔한 말은 하루에 150리를 달린다. 둔한 말이 12일을 먼저 달려갔을 때 좋은 말이 달리기 시작한 지 며칠 만에 둔한 말을 따라잡을 수 있을까? 자, 여러분 어떠신가요? 이 영상을 보면서 이 문제를 도전해 보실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문제는요, 1차 방정식을 활용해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정답은 바로 21입니다. 자, 수학은 특히 잘 가르쳐주는 선생님이 중요한데요. 이 세종대왕이 아무리 이 머리가 좋다고 하더라도 처음 보는 문제, 이 풀이를 모르는 문제까지 홀로 다 풀 수는 없었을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런 세종의 곁에서 문제풀이를 도와주던 수학 선생님이 있었으니, 자, 그 사람이 바로 정인지입니다. 세종대왕은 막히는 문제가 생기면 정인지에게 물어보며 수학을 공부했습니다. 정인지는 당시 성삼문, 신숙주처럼 집현전의 이제 학자였는데요. 그 중에서 정삼품 담당인 부제학이라는 직책을 맡고 있었습니다. 이 부제학이란 오늘날로 치면 이 대통령의 비서실장과 같은 직위입니다. 이 세종의 곁에 착 붙어 있을 수 있는 직위였으니 수학 선생님으로는 더할 나위가 없었겠죠. 자, 세종대왕이 본격적으로 수학을 공부하기 시작했던 그 시기, 그의 나이는 33살이었는데요. 정인지의 나이 역시 비슷한 또래인 34살이었기 때문에 두 사람은 더없이 좋은 임금이자 신하로 소울메이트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마음이 잘 맞았다고 합니다. 세종대왕이 본격적으로 수학을 공부하기 시작한 나이가 33살이면 좀 늦은 나이인 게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요, 세종대왕의 아버지가 누구죠?
맞습니다. 태종 이방원이죠. 이 선죽교에서 정몽주를 때려 죽이게 한 태종 이방원. 그는요, 세종에게 왕위를 물려주고도 무려 4년이나 실권을 탁 틀어쥐고 왕권을 행사했습니다. 자, 이런 태종이 실권을 쥐고 있었으니 세종은 원하는 대로 수학 공부를 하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자, 그래서 수학 공부가 좀 늦어진 거죠. 자, 세종이 즉위하고 15년 수학을 사랑하던 세종대왕이 무척 기뻐하던 일이 생깁니다. 자, 세종실록 기록에 따르면요, 경상도 감사가 양위삼법 100권을 왕에게 진상하였다. 세종은 무척 기뻐하며 이 책들을 집현전과 호조, 서운관에 습산국에 나누어 하사하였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당시 산악계몽과 쌍벽을 이루는 수학책이 있었는데요. 그 책의 이름이 바로 양위삼법이었습니다. 중국의 수학 황금기는 바로 송나라와 원나라 시절이었는데요. 이 양위삼법 역시 이 시기에 저술된 수학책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책을 만들려면 목판에 이 뭐 하나 새겨가지고 이 한지에 찍어냈어야 하는데 이 수학책을 목판에 새기는 거는요, 쉬운 일이 아니었겠죠. 뭐 많은 비용과 엄청난 정성이 들어갔습니다. 자, 경상도 감사는요, 이렇게 정성을 들여가며 양위삼법을 바친 덕분에 한양으로 불려와서 병조판서가 되고 그 후에는 당상관까지 올라갔다고 합니다. 자, 당상관이란 다른 신하들이 다 서 있을 때 혼자 앉아 있을 수 있는 아주 높은 벼슬을 말합니다. 자, 이후에 이 양위삼법은요, 조선시대에서 널리 쓰이는 수학 교과서가 되는데요. 이 양위삼법은 사칙연산을 비롯해서 방정식까지 다루는 내용을 담고 있었고요. 총 7권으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이 책에는 재밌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그건 바로 책을 쓴 이 저자인 양위가 이 책 속에다가 이 수학의 개념을 익히기까지의 기간을 꼼꼼하게 날짜 단위로 적어 놓았다는 것입니다. 어떤 개념은 하루, 어떤 개념은 닷새, 이렇게 수학 학습계획법에 대해서도 상세히 적어 놓았다는 것이죠. 자, 세종이 이 양위삼법을 보낸 집현전과 호조, 그리고 서운관의 습산국은요, 뭐 집현전이야 학자 양성과 뭐 학문 연구를 위한 기관이라는 거 우리가 잘 알잖아요. 그죠? 호조는 세금이나 회계를 담당하던 관서, 그리고 서운관은 기상관측을 담당하던 관서입니다. 자, 그러니까 집현전에 이 수학책들이 이렇게 쫙 꼽혀져 있으니까 아마 많은 집현전 학자들이 꺼내서 보고 수학 문제도 풀고 그렇게 했겠죠.
자, 그리고 이제 이후에 임진왜란이 벌어졌을 때 일본이 이 양위삼법을 약탈해가는 바람에 조선에는 몇 권의 양위삼법만 남게 됩니다. 현재 일본에 남아있는 양위삼법은 딱 두 권인데요. 모두 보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자, 물론 우리나라 중국에 남아있는 양위삼법도 모두 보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자, 세종이 즉위한 지 20년째가 되던 해인 세종 20년, 세종대왕은 교과서로 사용할 수학책을 제정합니다. 자, 세종대왕은 교육과정을 세우던 중에 산학, 그러니까 즉 이제 수학의 5교과를 정하는데요. 뭐 상명삼법, 양의삼법, 계몽삼법, 오조삼법, 지삼법까지 이렇게 5권을 교과서로 지정합니다. 자, 뿐만 아니라 세종대왕은 신하들에게도요, 이 수학의 중요성을 전파하고자 수학책인 산학계몽을 다 나눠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책으로 수학을 공부하라. 한 달 뒤에 시험을 보고 그 점수가 나쁜 이는 불이익을 받을 것이다. 신하들에게는 그야말로 마른 하늘의 날벼락이 아닐 수가 없었죠. 이 갑자기 떨어진 세종대왕의 명령에 신하들은 모두 반강제적으로 수학을 공부하게 되는데요. 한 달 뒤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자, 세종대왕이 낸 시험을요, 모든 신하들이 <laughs> 통과한 겁니다. 왕의 명령이 무섭긴 무섭네요. 자, 세종대왕은 신하들에게 수학시험을 보게 만든 것을 시작으로 양반 자제들 중에서도 이 수학의 재능을 보이는 자들을요, 중국으로 유학을 보냅니다. 그러면서 이제 점점 더 이 수학의 보편화에 더 힘을 쏟습니다. 자, 그리고 세종 25년 세종대왕은요, 이 관원을 뽑는 시험 과목 중에 하나로 수학을 정하기에 이릅니다. 자, 세종대왕은 신하들을 불러 모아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삼국시대부터 조선에 이르기까지 모든 국가들이 수학을 없애지 않고 지켜왔으니 수학은 국가의 중요한 학문일 것이다. 하지만 이순지나 김담 같은 이가 아니면 수학을 제대로 할 줄 아는 이가 없다. 그러니 모든 신하들이 수학을 익힐 수 있도록 방법을 고민해봐라. 세종이 이렇게 신하들에게 명령인 듯 명령 아닌 명령 같은 요청을 내리자 이 도승지인 이승손이 세종대왕에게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왕이시여, 가래를 빼고 산술, 그러니까 즉 수학이죠. 이 수학으로 대신 시험을 보는 것이 어떠하겠나이까? 이 가래라는 건 말이죠, 관혼상제, 즉 사람이 일생을 살면서 거쳐야 되는 대표적인 네 가지 의례인 관례, 혼례, 상례, 그리고 제례를 익히게 하는 교과서였습니다. 결국 가래를 대신해서 수학이 시험 과목으로 채택이 됩니다. 자, 여러분, 우리나라 선조들은요, 역사적으로 수학과 매우 친밀했을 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뛰어났습니다. 자, 그 시대에는 일상생활 자체가 수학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세금을 책정하기 위해서 이 삐뚤삐뚤한 다각형의 땅들의 넓이를 계산할 줄 알아야 했고요. 언제 씨를 뿌리고 언제 추수하는지 알아야 했기 때문에 이 달력 계측을 위한 계산법의 발달이 필수적이었습니다.
또 건축이나 토목공사가 많았기 때문에 넓이와 부피를 측정하는 기하학도 뛰어나야 했죠. 자, 백성들이 잘 살기를 너무나 바랬던 세종대왕. 그러기 위해서는 수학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세종대왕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수학을 국가적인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장려했고요. 수학은 놀라울 정도로 발전했습니다. 자, 지금까지 수학을 사랑한 왕 세종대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 이제 아시겠죠? 자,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수학의 민족입니다. 우리는 선조로부터 이 수학 DNA를 물려받았습니다. 자, 이 DNA를 바탕으로 세계 속에 우뚝 솟은 한국인으로 자신감을 가지고 다시 한번 도약합시다. 지금까지 수학으로 세상을 보는 남자 차길영이었습니다.